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아멘. 이야, 너무 잘 읽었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지금 색깔, 우리 친구들 색깔 많이 알아요? 네. 몇 가지 알아요? 빨주노초 파남보 구십 개나 알아요? 오십 개나 알아요? 이야, 어떻게 그런 많은 색깔을 알고 있지? 근데 오억 개나 돼요, 색깔이? 저 그렇게 많은 색깔 중에 오늘 몇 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냐면, 따라해볼게요. 여섯 개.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의 색깔을 가지고 전도사님 이야기를 하나 해줄 거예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무슨 색? 무슨 색? 황금색. 대박. 맞아요. 노란색, 황금색이에요. 황금색 하면 뭐가 생각나냐면요, 짜자잔, 뭐가 생각나요? 천국. 천국은 좋은 곳일까 나쁜 곳일까? 너무 아름답고 좋은 곳. 너무 아름답고 좋은 곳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래요. 천국 들어본 적 있어요? 네. 그래요. 천국. 노란색은요, 천국을 뜻하는 거예요. 근데 있잖아요, 이 천국에 아무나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이것, 이것을, 이것이 있는 사람은 들어갈 수 없는데, 그 다음 색깔 한번 볼까요? 저는 이게 무슨 색이에요? 검정색. 검정색. 이것이 있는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대요. 뭐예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따라해볼까요? 죄! 죄! 죄가 있으면요, 더러워진 거예요. 더러워지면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대요. 까만, 까만색이랑 황금색이랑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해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색깔 볼까요? 무슨 색깔이에요? 파란색. 파란색은 뭐냐면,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파란색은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은요, 따라해볼까요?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은 천국을 준비하실 만큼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시지만 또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공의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잘 봐요. 잘못하면, 우리 친구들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엄마한테, 엄마한테 잘못하면, 친구한테 잘못하면 엄마가 어떻게 해요? 혼내죠? 그래요. 잘못하면 혼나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죄를 저울질해서 죄가 많은 사람은 더 큰 벌을 받고 혼나는 거. 자, 따라해볼까요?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도 많으시지만 잘못, 죄, 죄가 있으면 반드시 떼지 혼내야 하시는 분이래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색깔 한번 볼까요? 짜잔! 무슨 색깔? 빨간색! 빨간색은 뭘 나타내냐면요. 따라해볼까요? 십자가, 십자가. 그래요. 죄가 있는 우리는요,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는데, 죄가 있어서 더러워져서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는데, 우리 죄를 대신해서 누군가가 대신 벌을 받았어요. 누가 우리를 대신해서 벌을 받았냐면요, 따라해볼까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의 죄, 전도사님의 죄, 우리 여기 있는 선생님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벌 받으셨어요. 그리고 죽으셨어요. 그런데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어요. 살아나셨어요. 이야, 대박! 하나님께서 살리신 거예요. 자, 자, 따라해볼까요? 십자가, 십자가. 그래요. 자, 그 다음 무슨 색인지 한번 볼까요? 짜자잔! 하얀색. 자, 하얀색. 하얀색은 무슨, 무엇을 뜻할 거냐면, 짜자잔! 따라해볼까요? 믿음! 믿음! 그래요. 지금까지 전사님 이야기 해준 거 있잖아요. 천국이 있고 죄가 있어서 거기 들어가지 못하지만 공의 하나님께서 죄를 반드시 벌어야 하시지만 예수님을 믿는 친구는, 그 믿는 친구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해볼까요? 믿음! 믿음은 하얀색이에요. 자, 그러면 마지막 뭐예요? 초록색! 초록색! 따라해볼까요? 자라남! 자라감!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요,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매주 매주 나오면 이 나무는 처음에는 어때요? 처음부터 커요? 처음엔 조그매요?
어, 처음엔 조그만데 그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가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교회를 매주 매주 나오면 믿음이 자라고 키가 자라고 믿음이 자라고 쑥쑥 자라서 오, 예수님 잘 믿는 친구로 하나님 나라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잘 들었나요? 복습해볼까요? 짜자잔. 노란색 뭐였더라? 황금색 뭐였더라? 천국. 검정색 뭐였더라? 죄. 파란색 뭐였더라? 공의. 공의는 잘못하면 벌 받는 거. 빨간색은 뭐였더라? 십자가. 하얀색은 믿음. 그러면 초록색은 자라감. 그래요. 지금부터 전사님이 이거를 좀 쉽고 재미있게 보여줄게요. 친구들, 우리가 잘 봐요. 잘 봐요. 우리가 놀이터에 갔어요. 놀이터에 가서 미끄럼틀을 탔어요. 미끄럼틀에서 피리릭 굴러 떨어져서 흙에서 땡그르륵 굴렀어요. 그러면 몸이 막 어떻게 돼요? 막 어떻게 돼요? 더러워져요. 몸이 더러워지, 더러워져요. 더러워지면 씻어야 돼, 안 씻어야 돼요? 씻어야 돼요. 뭘로 씻어요? 물로 씻어요? 물! 물이 어디 있어요, 여기? 목이, 뭐, 요, 물, 물을 한번 찾아보세요. 물이 어디 있지? 어! 그래요. 우리 있잖아요. 몸이 더러워지면 있잖아요. 물로 씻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물로 어떻게 해요? 물로? 물로? 물로 우리 몸을 씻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있잖아요. 물로 몸을 씻는데 우리의 죄가 있잖아요. 죄도 새까맣고 더러워졌죠. 그러면 죄도 이 물로 씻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는 아니, 죄는 물로 씻을 수 없어요. 죄는 물로 씻을 수 없어요. 그러면 아, 또 뭐, 뭘, 뭘로 좀 씻어야 될까? 죄는 그러면 뭘로 씻을 수 있을까요? 어, 이 뭐예요? 비누로 그럼 이렇게
아니 진짜로 하면
이, 이, 비누로 씻으면 죄가 씻어질까요? 안 씻어질까요?
저희가
진짜 한번 볼까? 어, 비누로 비누로 씻으면 죄가 씻어져요? 안 씻어져요? 어. 비누로 씻어도 죄는 씻어질까요? 안 씻어질까요? 안 씻어져요. 죄는 그러면 뭘로 씻을 수 있어요? 뭘로? 그래요. 우리 친구들, 죄는 뭘로 씻을 수 있다고? 맞아요. 예수님, 예수님의 피로 십자가, 십자가만 우리의 새까매진 죄를 씻을 수 있어요. 그래요. 죄는 이 물로, 물로 씻을 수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죄는 물로 어! 물로 씻을 수 없어요. 오직 뭐로만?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로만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사실을 믿으면, 이 사실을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이해할 수 있겠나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어야 될까 안 믿어야 될까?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러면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할 수 있겠어요? 자, 나 오늘 교회 처음 왔다 손 들어보세요. 나 예수님 이야기 처음 들었다 손 들어보세요. 그래요. 괜찮아요. 지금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할 거예요. 자, 우리 기도다리 한번 해볼까요? 자, 기도다리 어떻게 해요? 무릎을 꿇고, 자, 손을 모으고, 자, 전도사님 따라 할 건데요. 전도사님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큰 목소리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교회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에게는 죄가 있어요. 죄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대요. 반드시 벌을 내리신대요. 죄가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죄가 있으면 물로 씻을 수 없어요. 오직 예수님 십자가로만 씻을 수 있어요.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 이 시간 나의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교회에 잘 나와서 믿음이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